구미컵 본대회는 코로나십구 예방 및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 구미컵 프로볼링 대회 아이비스포츠를 통해서 여러분 함께하고 있고요. 이제 또 다른 팔 강전 경기 최원영 선수 대 박근우 선수의 맞대결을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오일수 사무국장과 신혜진 이사 두 분의 해설위원과 함께 중계방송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선수의 맞대결 굉장히 또 기대되는 그런 맞대결이에요.
네.
네.
최원영 선수, 박근우 선수, 뭐 아마추어 시절의 경력이 화려하죠.
예.
박근우 선수는 이제 올해, 올해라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데뷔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경기를 못 치르고 이제 이천, 어, 방송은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가게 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구미 복합 스포츠 볼링센터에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박근우 선수는 이미 한 차례 앞선 경기에서 퍼펙트를 또 기록할 정도로 최근 감각이 굉장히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또 다른 이제 팔 강전 두 번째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최원영 선수가 먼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뭐 앞선 예선에서 박근우 선수는 삼백 점을 한 차례 기록했고 최원영 선수는 그전 삼십이 강전에서 이백구십육 점을 또 한번 기록을 했고요.
네. 네, 고기 안 살려고 스트라이크 안 쳤던.
예.
네.
<laughs> 자, 이제 박근우 선수부터 먼저 출발하게 됩니다.
참 박근우 선수를 보게 되면 참 흐뭇한 게 저런 자질이 좋은 선수들이 들어와서 앞으로 프로볼링을, 한국 프로볼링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되면은 참 프로볼링의 앞날이 밝을 것 같긴 해요.
음. 예. 음.
네. 네, 스트라이크.
아, 뭐, 뭐, 쓸어 담는 느낌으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네.
박근우 선수는 이제는 뭐 기대주가 아니라 거의 이제 우승 후보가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바라보고 있거든요, 지금.
예.
지금 자질이, 그러니까 기량이 좋은 선수들이 지금 계속 프로로 데뷔를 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그 한 번의 어떤 세대 교체가 왔었는데 지금 다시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어, 대회가 시작되면은 또 한 번 세대 교체가 오지 않을까 그런
음. 예. 음. 아하.
그렇죠.
생각을 가져보는데 특히 그 변동은 여자 프로 쪽이 더 심하게 나타날 것이라고 보여요.
아하. 예. 새롭게 뭐 프로 쪽에 도전한 선수들이 좀 많이 늘어나나요?
네, 스트라이크.
예.
아, 굉장히 많죠.
예.
그 이천십구 년도에 보게 되면은, 어, 일 차 선발전에만 남자 선수가 거의 칠백 명 가까이 응시를 했어요.
예. 아, 대단한데요.
저희가 아주 예상치 못한 인원 때문에 한 팔 일 동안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예. <laughs>
예. 경기를 이십사 시간 내내 했으니까요.
음.
최근에 뭐 저희가 이 아마추어 분들 대회도 중계를 해드렸고 뭐 연예인분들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시청자분들도 뭐 다양한 각도에서 지금 이 볼링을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아요.
네. 네.
아, 깊어요. 자, 스플릿.
자, 요번에 스피드가 좀 줄었지 않나요?
이야, 애매합니다. 음.
좀 스피드가 줄었기 때문에 빨리 돌아 올라왔어요. 직진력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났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정문 거의 정 가운데 쪽을 일 번 핀 쪽을 공략이 됐고요.
네.
자, 최원영.
최원영 선수 지금 좌우측 레인에 이 볼들을 갖다가 다른 볼을 가지고 선택을 했거든요.
자, 하나만 택했습니다. 야, 일단은 뭐 시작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이런 경기에서 스플릿해서 오픈 프레임 만들었다? 아, 굉장한 부담이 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경기 초반이니까 조금, 어, 만회할 기회는 많을 거예요.
음.
근데 조금은 초반부터 오픈 프레임 만들었다는 게 좀 마음에 많이 걸리네요.
예.
네, 스트라이크 깨끗하네요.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박근우 선수는 저 바로 이 전 게임에 이미 퍼펙트를 기록을 했잖아요.
예.
어, 그 좋은 라인을 계속 유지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박근호 선수의 이렇게 볼을 릴리즈할 때 눈을 보게 되면 눈이 다른 선수보다 조금 앞쪽에, 시선이 앞쪽에 있는 저건 뭐냐면 타겟을 동시에 가이드 스팟까지 같이 본다는 얘기예요.
어. 그렇죠. 음.
네. 그러면 그게 결론적으로는 라인 볼링이거든요.
음.
네, 그러면 상당히 타겟이 정확해지죠. 자, 굉장히 시선이 앞쪽으로 떨어져 있죠. 아, 아깝네요.
아하. 칠 번 핀.
이 박근우 선수도 이 바로 전 게임에 이 박경신 선수하고 좀 비슷한 케이스인데, 어, 이미 이 레인이 지금 이제 보통 이제 캐리 다운이라는 현상이 지금 왔다라고 보거든요.
예.
이제 이걸 어떻게 이 선수만의 방식으로 극복을 잘 해나가야 될지, 이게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일 수도 있습니다.
음. 예.
지금 투구한 삼 프레임도 약간 공이 미끄러진 거죠.
음.
네.
자, 스페어.
최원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프로로 데뷔해서 보통 투잡을 갖고 있는데 대전에서 뭐 식당도 한번 했었어요.
음.
네.
뭐 대게찜 장사도 한번 했었고 이러는데 여의치가 않아서 지금은 그 프랜차이즈 볼링장 사업을 합니다.
음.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전국에 한 열여섯 개 정도의 브래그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볼링장이 있는데, 어, 열세 개 정도가 직영이고 세 개가 지금 프랜차이즈 대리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서로 기술 교환도 하고 프로 선수 파견도 하고 원포인트 레슨도 해주고 여러 가지로 기술 향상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음.
어, 멀리 나갔어요. 네, 그렇죠.
아, 여전히, 예.
너무 멀리 나갔어요.
좀 땀을 좀 많이 흘리고 있고, 평상시 저희가 앞선 경기에서 봤던 루틴보다는 좀 더 길었거든요.
네. 네, 바깥으로 너무 길게 나갔죠?
예.
네. 네. 돌아 들어오기에는 너무 멀었어요.
음.
이미 공은, 어, 관성이 다 떨어져서 중력이 작용하는데, 예, 관성이 좀 더 있어야 일삼 포켓 진입을 하거든요.
아하.
우리가 말하는 풀린다 그러죠, 공이. 네. 자, 경기가 잘 안 풀려요.
음. 자, 마스크도 좀 불편하고, 예, 땀도 좀 나고, 예.
네, 그렇죠. 아무래도 마스크가 불편하죠. 어, 저희가 그래서 그 마스크 안에 차는 가드라는 게 있어요.
예.
예, 호흡을 도와주기 위해서 협회에서 마스크와 가드를 이제 무료 배포를 했거든요.
음.
여기다 아무래도 불편하죠.
음.
네. 네, 스트라이크.
아, 이번엔 스트라이크네요. 자, 최원영 선수가 이제 처음으로 스트라이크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너무 빨리 생각한 것 같은데 저희가 봤을 때는 좌우측 레인이 다르다라는 것을 너무 몸으로 먼저 받아들여 버리, 버렸기 때문에 지금 볼 선택도 아직은 확실한 내가 어떤 볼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 아직 결정이 안 나 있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음. 음. 아, 그렇군요. 때로는 뭔가 좀 과감한 게 <laughs> 방해가 될 수도 있고, 예.
그렇죠.
자, 일단 한 핀 남았습니다.
그 선수들이 이제 이 경기를 하기 전에, 경기를 하기 전에, 어, 예비 레인에서 연습을 해요.
예. 음.
예비 레인 연습을 한다 하더라도 경기 레인과 똑같지는 않거든요.
예.
하지만 저희 협회에서는 본 레인 경기에 와서 연습을 딱 네 번 던지게 합니다.
음. 음.
그러니 네 번을 던져보고 레인을 파악한다는 것은 진짜 어렵죠.
아, 그렇군요.
네.
자, 삼 번 핀이 남았고요.
처리됩니다.
네 번이라는 게 두 레인 갖고 네 번이기 때문에 한 레인에 두 번씩만 딱 던져보고 끝나는 거예요.
음.
예. 그러면 저쪽 연습하던 예비 레인과 어떠한 편차가 있는지 빨리 파악을 해서 볼 선택과 라인 선택을 빨리 해야 되는데 그것이 프로죠.
아하. 음. 음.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미처 파악을 못했을 경우에는 바로 미처 파악 못한 채로 경기에 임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하게 시작이 되는 거죠.
예. 아, 자, 계속해서 핀이 남고 있습니다.
어, 박근호 선수도 지금 캐리 다운에 대한 현상을 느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어, 일단 볼로서 극복을 하기 위해서 그 볼 교체를 했거든요.
음.
지금 프레임부터. 아, 그런데 조금 더 강했어요.
자, 앞선 십육 강전과는 다르게 조금씩 고전하네요. 예.
근데 이 선수들이 지금 다 이제 삼십이 강, 십육 강을 다 치르고 올라왔는데 다 이긴 선수들란 말입니다.
음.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 선수들이 자기가 사용했던 라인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 레인이 변화하는 거는 빨리빨리 볼러가 따라가 줘야 되는데 먼저 번에 이긴 라인을 잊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아, 그 라인 쓰면 이기지 않을까?
아하. 잘 됐던.
예.
아하. 음.
안, 안 될 때는 빨리 바꿔야 되거든요.
아하.
예. 미련을 떨쳐버리지 못하는 거죠.
그렇군요.
네.
선수 입장에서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죠.
<laughs>
<laughs> 어, 이거 먼저 번 십육 강, 삼십이 강 전에 된 라인인데 쳐서, 예.
아, 좋은 기억. 예. <laughs>
그래서 던져보고 안 되면 내가 실수한 거야. 한 번 더 던져보면 이미 사 프레임 끝난 거예요.
아하. 아, 그렇군요.
왔다 갔다. 네.
<laughs> 아, 참 좋은 기억을 <laughs> 지워야 되는 게. 예.
지금 최원영 선수의 엄지 타이밍이 조금 늦어요.
음.
예.
그러니까 그 앞서서 저희가 뭐 십육 강전도 중계를 했고 그 앞선 경기도 중계를 했지만 최원영 선수가 이제 아, 보통 저게 서서 가는 시간이라든가 손목을 살짝 이렇게 돌리다가 가는 패턴이라든가 이런 게 좀, 어, 저 심지어는 저 삑 거렸던 저 소리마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그 최원영 선수가 하는 어떤 선수들을 보면은 처음에 스탠스를 쓸 때 보드수를 다 세면서 스탠스 쓰는 자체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 선수가 있는 반면에 최원영 선수 올라가서 대강 딱 쓴 다음에 딱 던지는 게 뭐냐.
예. 예. 음, 음, 음.
블랙 포인트만 보는 거예요.
아하.
아, 거기까지만 볼을 보내겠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밑을 내려다봤죠?
음, 그러네요.
왜냐하면 스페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보드수를 계산해야 되거든요.
음, 그렇군요.
네.
지금 최원영 선수가 느끼기에는 레인 자체가 헤드 부분, 그러니까 볼이 떨어지는 부분이 조금 오일량이 본인이 치기에는 약간 약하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다가 보니 지금 어쩔 수 없이 본인 선택은 조금 더 멀리, 그러다 보니 이제 lay down 포인트를 갖다 더 멀리 지금 쓰고 있는, 약간 볼을 던지듯이 지금 치고 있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음.
이게 이제 독이 될지 아니면 좋은 결과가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거죠.
자, 이번엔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
자, 일단은 이 스트라이크가 과연 반전의 좀 계기가 될지.
그 lay down 포인트를 우리 프로 중에서 가장 멀리 쓰는, 오일이 있으나 없으나 멀리 쓰는 선수가 있습니다.
음.
아, 이번 대회는 이제 참가를 못했는데 정승주 프로라고 있는데, 예, 우승 경력도 많죠.
예. 음.
예, 그 친구가 lay down 포인트를 상당히 멀리 쓰죠.
아, 그렇군요.
네.
그 왼손에서는 최종인 프로.
음.
아, 그렇죠. 네.
박근호 선수 구력 십팔 년에 박근호 프로고요.
잘 나가고.
아, 스트라이크.
아, 좋아요.
일단 박건우 프로는 좋은 결정을 했습니다.
음.
볼 교체를 한 게, 어, 굉장히 좋은 결정을 한 것 같아요, 지금.
네. 좀 더 반응이 센 볼로 교체를 했죠.
그렇죠.
네.
네. 자, 두 선수 모두 다 이제 스트라이크를 한 번씩 만들었고요.
저렇게 이제 일 대일 매치 게임을 할 때는 본인이 스스로 결정하고 본인이 판단을 내려야 되는 외로운 경기죠.
음.
상당히 스스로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예.
뭐 모든 게 다 그렇겠지만 본선 칠 때는 옆에 같이 치는 서-, 선수가 여러 명이 있거든요.
음.
네, 스트라이크. 자, 이게 스트라이크 지금 더블 친 게 상당히 큰데요.
음.
네.
결과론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박건우 선수가 지금 생각을 한 대로 이미 결과가 이제 반영을 한 것 같아요.
네.
딱 맞아 떨어졌죠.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선수들은 볼을 여러 개 갖고 있지만 볼의 특성을 다 알고 볼이 얼만큼 밀려나가고 얼만큼 많이 돌아 들어오고 이걸 다 알고 있어요.
음.
예. 그리고 볼에 대한 서로 편차를 다 알기 때문에 열에 서서 스트라이크 났다. 그럼 이 볼은 몇에 서야 된다. 이게 다 계산이 돼 있는 거죠.
음.
네.
자, 스트라이크 조금 필요한 순간인데요. 아하. 아, 같이 더블로 연결이 됐어야 되는데. 자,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최원영 선수 투구하는 거 보면 스탠스가 걸어나갈 때 더 왼쪽에 볼 렉 때문에 더 밑으로 못 내려가고 걸어가면서 왼쪽으로 가거든요.
음.
그럼 자세가 불안하죠, 아무래도.
자, 스페어.
최원영 선수 보시면 등치도 크고 뭐 이렇게 살도 좀 많아 보이고 이러다가 보니까 되게 이제 좀 움직임이 둔할 것 같이 보이시잖아요.
음.
저 선수 굉장히 유연해요.
아, 그렇군요.
손목도 유연하고 어깨도 유연하고 이 몸 전체가 굉장히 유연한 선수의, 선수에 속하거든요.
음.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스트라이크.
예. 아, 이거는 계속.
자, 왼쪽 십오 번 레인에서 최원영 선수와, 어, 왼쪽 보드수를 사용하게 되면 걸어가는데 아무 지장이
<laughs> 음. 음.
지장이 없죠.
없거든요. 근데 오른쪽 레인에 오게 되면 아무래도 피한다고요. 리턴 데크를.
그렇군요.
네. 그 낮은 보드수를 쓰는 선수는 관계가 없겠지만 저렇게 이제 높은 보드수를 쓰는 선수들은 왼쪽 걷기가 나빠요.
음. 아하. 자, 여기서
잘 나갔어요. 아, 예, 스트라이크.
아, 일단, 일단 터키로 조금 앞서 갑니다.
아, 이것이 승리의 쐐기를 박는 그런 스트라이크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네. 음.
현재로서 보게 되면은 한 사십 점 가까이 지금 박근우 선수가 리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남은 두 프레임에 사십 점?
네.
네, 역전하기는 힘들죠.
음.
이 남은 두 프레임도 뭐 말씀하신 대로 남은 두 프레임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지만 지금 이 선수의 더 큰 지금 좋은 점이라고 본다고 보면 본인이 선택을 한 게 맞았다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아하. 예.
그리고 자신감 있게 주먹을 불끈불끈 쥐잖아요.
음.
이거는 다음 경기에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계기예요.
초반에 프레임을 지나고 나서 좀 교체를 한 게, 오, 행운까지.
아, 미사일이 미사일.
예.
아, 예.
<laughs> 볼을 바꾼 게 완전히 효과를 발휘했네요. 뭐 자신감의 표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사실 뭐 볼링 공이라는 게 생명체가 없는 거지만 볼러로서는 이 볼과 교감이 돼야 돼요.
예. 음.
그리고 볼러가 볼을 믿어야 됩니다. 신뢰를 하고, 어, 저 볼은 저기까지 가면 들어올 거야 라는 신뢰를 가져야 되는데, 만약에 못 갖게 되는 순간 스윙이나 볼을 보낼 때 이상한 동작이 나오게 되죠.
음. 예.
만들으려고 자꾸만. 네.
자, 십 번과 칠 번이 쓰러졌고요. 네.
아, 강하죠.
아, 예.
강하네요.
강해요.
아마추어 때 최원영 선수 별명이 뭐였는지 아세요?
글쎄요.
어떤 건가요?
어,
아, 팬더, 팬더 아니었나요?
보통 이렇게 팬다라고 부르시는데 선수들끼리는 샌딩기라는 표현을 많이 썼어요.
네.
<laughs>
어.
이 볼 회전 돌아오는 게 굉장히 좀 높은 알피엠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가 보니
아하.
아, 볼 표피를 그 가공하는 그 샌딩기요.
어, <laughs> 샌딩기.
네.
지금은 좀 많이 없어졌는데 현대화가 되면서 예전에는 이, 이 모타의 힘으로 이렇게 돌려서 표면 작업을 했거든요.
네. 음. 음.
그 샌딩기, 그렇죠.
그만큼 많이 돈다는 얘기군요. 예.
그만큼 볼 회전 자체가 굉장히 많다는 표현을 많이 썼죠.
음.
하기야 뭐 최원영 선수 그러면은 뭐 최고의 알피엠을 자랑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음.
네.
어우.
네.
<laughs> 톡 쳐주네요. 네. 아, 땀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요즘 볼링을 하는 이 선수들을 보면 굉장히 좀 예전에 비해서는 이 퍼포먼스 자체가 굉장히 화려해졌죠.
음.
볼 회전 자체도 굉장히 좋아지고 이게 화려함을 더 추구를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보편적으로 전 세계의 이제 추세거든요.
네. 음.
이런 그 알피엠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러다 보니 핀 액션을 저렇게 더 강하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보는 사람으로 인하여 굉장히 좀 더 시원한 맛을 느끼게끔 만드는 이런 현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이 강한 회전력은 이제는 뭐 선수들한테는 꼭 필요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하. 예.
그래서 볼링공을 만드는 재질을 점점 재질이 이제 개발이 되면서, 어, 핀의 반발력이 상당히 강해졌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 하이 스코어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게 사실 분별력이 없어요. 변별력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부에서는 핀의 무게를 올려야 된다.
아하.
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지금요.
음. 결과적으로 뭐 과학이 계속 발전하다 보면 어, 아, 장비라는 게 이렇게 제재가 따를 수밖에 없긴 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볼 검사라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 있고, 지금 볼 안에는 어떠한 금속 물질 같은 건 못 넣게 돼 있어요.
음. 아하.
네, 그래서 이제 아, 물리학적, 역학적으로 뭐 회전 방향이라든가 이런 무게를 제한을 해놓고 뭐 알지가 낮은 거는 어디까지, 높으면 최대 어디까지 이렇게 정해놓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국제규격을 통과해야 됩니다.
음. 아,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 자, 박근우 선수 아주 무서운 상승세예요.
음, 그러네요.
네. 그 라인 자체가 흔들리지가 않아요.
음.
네.
퍼펙트를 앞서서 한번 또 기록을 했고, 음, 그리고 나서, 어, 심취하지 않고 또 바로 볼 교체까지 하면서, 어, 또 본인의 판단이 옳다는 것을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박근우 선수 그 한 일 년 만에 몸무게가 많이 늘었어요.
아하. 자, 좋은 의미로는 역시 이제 힘을 더 키울 수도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스피드를 조금 더 만들어내기 위하여 이게 보통 몸무게를 조금 더 키우는 경향들이 많죠.
아하. 음. 그렇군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일찌감치 뭐 승기를 잡았습니다. 자, 박근우 선수가 이렇게 해서 또 다른 준결승전 진출자 사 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박근우 선수가 이백사십육 점의 점수로 자, 최원영 선수 백구십팔 점 최원영 선수를 잡고 사 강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박경신 선수와 이제 박근우 선수의 맞대결이 또 사 강전에 확정이 되게 됐습니다. 자, 또 다른 팔 강전 경기 계속해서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 윤여진 선수 대 원종환 선수의 맞대결 잠시 후에 계속 이어드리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